어, 나도 온 거 같, 어, 나도 온 거 같은데. 오, 입질, 입질. 이거 봐. 오, 입질, 입질. 이거 봐.
You said you wanna play your game.
오, 입질, 입질. 이거 봐.
You dealt me in, I said I pick it up, it's all the same.
입질! 잡았다!
Follow all the rules.
이거 봐.
I know you don't, they change day by day.
어. 와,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은데 수박 색깔 요즈리 삼봉에 나왔어요.
All the seems that how can anybody understand?
안녕하세요. 어, 자, 오늘도 갑오징어를 잡으러 어, 이렇게 제주 바다에 나와 있는데요. 어, 지난번에 조과가 좀 아쉬워서 음, 한, 한림항에서 한 시간을 달려서 여기 포인트에 도착했어요. 어, 지금 여기 수심이 한 팔십 미터가 넘는 너울이 치는 바다인데요. 오늘도 커틀, 커틀딥 로드로 어, 지금 이 너울 속에서 갑오징어를 한번 낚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 조과보다 오늘은 좀 더 열심히 잡아서 어, 한번 좋은 조과를 내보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사십 도 날려 지금. 히트! 아, 빠져. 챔질을 좀 뜬.
아, 나 올리고 있는데 잡았어.
지금 첫 입질을 받았는데 사십 호 텅스텐 뽕돌로 좀 날려있는 상태에서 사이즈는 글쎄 아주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되게 처음에는 되게 묵직하고 하다가 중간에는 좀 가벼우면서 음, 사이즈가 아주 또 나쁘지는 않네.
오, 사이즈 좋은데요?
초록색 요즈리 선봉에 나왔습니다. 오! 김프로님 히트! 오, 사이즈 좋은 것 같아요. 허! 사이즈 봐, 장난 아니다. 우와, 씨. 잠깐 사진 나도 아이고. <laughs> 안 돼요?
육백오십 안 돼.
안 돼. 육백오십 안 된. 한참 남았네. 와, 로드 되게 좋다. 어떡해요. <laughs>
오, 크다.
까비, 다시 와라, 제발.
아, 방금 바닥을 딱 찍자마자 어, 끈적거리는 느낌이 쭉 이어졌어요. 그래서 챔질을 했고, 어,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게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배는 왔어! 이 호입니다. 어우, 자, 수박, 어, 요질이 수박을 먹고 나온 갑오징어. 쉘로우 몬스터. 예. 아, 자, 포인트를 한번 옮겼는데 딱 옮긴 자리에서 잘 나오네. 어, 사이즈들이 다 좋네. 여기는 사이즈들이 다 좋아. 물은 이제 거의 다 죽은 만조 시점이고 영 점 이 노트, 삼 노트 뭐 이렇게 거의 죽은 시점인데 입질은 어이구, 더블 히트. 자, 그래서 올라와 보겠습니다.
김프로님 랜딩 중에 저도 같이 입질을 받아서
크다 크다. 야, 한 오.
아, 빠졌어요. 음, 애기에 제대로 후킹이 안 됐었나봐요. 그냥 나버렸어. 아, 아쉽다.
그렇지. 지금도 한 지금 세 번, 네 번을 올라탔다가 빠지고 올라탔다 빠지고 계속 이렇게 반복되다가 이제 이제 후업이 됐는데, 자, 쉘로우 몬스터.
꼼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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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방금 팁이, 음, 방금 입질은 팁이 이렇게 꼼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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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팁이 이제 끝보기 낚시를 했고 확 갖고 가는 입질이 아닌데 이 간사한 입질이 이 너무 재밌어요. 그거 아는 게.
꿈뻑이는 게 오징어가 타고 있다는 뜻이야.
그죠? 오징어가 이제 그러니까 촉수를 올려서 이제 갖고 오려고 하는 그런 액션인 거죠. 꾸벅꾸벅. 근데 다 올라타면은 사실 무게감이 확 느껴지는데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꾸벅꾸벅 거리는 거는 살짝 다리 이제 한두 개 정도 올라탔을 때 딱 그런 느낌이에요. 이번 거는 근데 입질이 너무 재밌었어. 크지는 않지만, 오이씨. 아주 재밌게, 재밌는 입질 표현을 진짜 보여준 녀석입니다. 쉘로우 몬스터. 예.
어, 힘도 되게 잘 쳤다.
봉돌을 저는 지금 바닥에서 달랑말랑 달랑말랑 이렇게 살짝 띄어서 어, 그 무게감을 좀 느껴보고 있는데, 이번에도 살짝 뜬 상태에서 입질이 훅 들어왔어요. 오. 어. 자, 물 쏠 수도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지금 이제 풍을 걷었는데요. 풍을 걷다 보니까 어, 배가 좀 움직이는 속도가 좀 빨라졌어요. 그래서 포인트 탐색이 좀 잘 되는 편이고, 크진 않지만, 자, 크진 않지만 이쁜 갑오징어입니다. 왔네, 왔네.
히트!
왔어, 왔어.
선장님이 풍을 빼시고 있었는데 그때 어, 입질을 받아서 무게감으로 해서 후킹을 했는데 갑오징어가 있었습니다. 사이즈가 좀 아쉽지만 보라색 선봉에 풍 빼니까 바로 입질이 또 왔어요. 다, 다 왔다. 아이고. 우!
아, 보라색 요질이 새로 나온 건데 요걸로 바꿔서 아까 입질이 없었는데 요거 바꾸니까는 확실히 입질이 좀 더 들어왔어요.
지금 너무 날려서 뽕돌을 이제 사십 호, 오십 호 해가지고 <laughs> 구십 호를 달았어. 구십 호를 달아도 로드 허리가 좀 짱짱하니까. 근데 이제 입지는, 입질 오는 거 좀 둔하긴 한데 그래도 한 마리 걸었어요. 아, 근데 이거 언제 올리지? 근데 확실히 퐁을 빼면은 포인트가 좀 빨리 탐색이 돼서 좀 뭐랄까, 입질이 좀, 저는 좀 더 잘 들어온다고 생각을 해요. 물이 너무 센 날 말고 물이 좀 안 가는 날은 퐁 빼는 게 훨씬 포인트 탐색이 좀 잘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우, 힘들어. 오, 사이즈도 나쁘지도 않아. 엄청 좋아. 오, 예. 다 싸, 그래. 어, 다 싸, 싸. 그래, 그래. 쪽쪽 싸. 구십, 구십 호 뽕돌로. 그래서, 아, 이만한 사이즈 올라오니까, 어, 이거 팔목이 시큼시큼하네, 아주. 자, 외쳐봅니다. 쉘로우 몬스터. Yes. 급조했어.
어, 나도 온 것 같은데. 어, 나도 온 것 같... 어, 나도 온 것 같... 어, 나도 온 것 같... 어, 어, 나도 온 것 같은데. 잡았다!
음. 오, 왔어, 왔어, 사이즈 왔어.
히트!
더 달아야겠다 그냥.
누나 몽도 몇 호예요?
나 칠십, 통 칠십.
통 칠십?
어, 두 개 달아서 통. 이렇게 날려서 잡으니까 좀 재미, 재미는 있어, 확실히. 그냥 바닥 찍고 잡는 것보다 날려서 이렇게 잡는 것도 또 재미, 재미가 있어. 근데 로드가 이 통 칠십도 다 무게를 커버를 하는 그런 로드인 것 같아. 하.
스.
으, 어머! 싸고 난리했어.
아이고, 애 그냥 못됐네, 그냥.
아, 사이즈는 좀 아쉽지만 그래도 손맛 너무 좋았어요. 쉘로우 몬스터!
잘한다, 잘한다.
<laughs> 마지막 버저비터 하나 잡자. 오, 입질, 입질. 이거 봐. 오, 입질, 입질. 이거 봐.
오, 입질, 입질. 이거 봐.
오, 입질, 입질.
와, 지금 마지막 버저비터로 기대를 걸어보고서는 날려서 잡고 있었는데 입질이 톡톡톡 눈으로 완전 확실하게 보여졌어요. 와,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지금 릴이 안 감길 정도예요. 와, 이렇게 날려서 잡는 게 너무너무 재밌어요. 와, 떨어질까봐 막 스릴도 있어. 혹시 응, 드래그를 꽉 다 조였는데 찢어지거나 할까봐 조금 염려가 돼서 천천히 조심스럽게 올리고 있어. 헉, 어머, 철 걸려있어. 와, 감사합니다. 우와! <laughs> 와. 오, 이게 철 걸려있었어.
아, 잘, 잘 조심하십시오.
오! <laughs> 네. 와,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은데 수박 색깔 요즈리 삼봉에 나왔어요. 버저비터. 아이고. <laughs> 그래도 손맛 너무 좋았어. 아, 좀 아쉽게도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날씨가 많이 춥고 또 너울도 있고 그래서 좀 고생스러운 날이었어요. 근데, 어, 그래도 많이 잡으신 분들은 열 수 이상 또 잡으셨고, 저는 좀 아쉽게 오늘 조각 좀 아쉬운 조과였는데요. 어, 이 커틀딥 로드로 그래도 재밌게 손맛을 봐서 또 좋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저 풍 빼고 뽕돌 날리면서 되게 재밌게 잡았거든요. 그래서, 어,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이곳 제주도 한림항 와서 또 신발짝 갑오징어를 잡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Shawty keep on asking for it, like I got the money, just go to the streets.
쉘로우 몬스터!
This ain't Givenchy, it's Fifi. I get my money then.